Hi everyone. 네, 이곳은 캘리포니아 네, 빅터빌이라는 도시를 출발해서 예, 오늘은 바스토우 지역까지 갑니다. 약 54km 예정이고요. 예, 이제부터는 사막인데요. 저쪽에 보이세요? 폐차장입니다. 이제는 집들이 없습니다. 집들이 없고요. 제가 어떻게 뛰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빅토르빌 마을에서요, 66번 도로가 이어지는 곳이에요. 오른쪽에는 락뷰, 그러니까 바위산이고요. 그리고 이 길로 쭉 갑니다. 사람 사는 곳이 안 보입니다. 예, 오늘 4일째 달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50km씩 계산해서요. 어제까지 157km 정도 3일간 뛰었고요. 예, 오늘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사막을 왔는데 너무 추워요. 사막이 이렇게 추운 데가 어디 있습니까? 뭐 체감온도 영하 같아요. 너무 춥네요.
그죠? 많이 춥죠?
예, 예, 많이 춥습니다.
네, 아름다운 세상 같이 살기를 위하여.
예,
자, 그러면 카메라를 바꾸겠습니다.
예,
예, 접니다, 저.
예,
찍고 있습니다.
스님 춥죠?
예, 사막이에요, 사막. 오늘 빅토르라고 하는 도시에서 바스트로까지인데요. 아마 오늘부터 약 500km는 큰 도시가 없다 그래요.
아,
네. 자, 가겠습니다.
예, 힘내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마침 오른쪽에 기차가 가고 있죠? 계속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100대 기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차가 없으면 다닐 수가 없어요.